12월달에 고천비 나오잖아. 고천비가 나와도 저는 다문천왕이 떡상할 이유가 도저히 머릿속에 안 떠올라요. 다문천왕을 고려 중이신 분들께 드리는 글입니다. 두 번째, 나는 다음 사천왕을 무조건 갈 예정이다. 다문은 구조적으로 다른 사천왕의 눈이 돌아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다문의 좁은 범위 때문에 안정적인 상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구조적으로 청룡부가 항상 모든 몹에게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늘 잡몹이 발생하고 이를 컨트롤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잡몹이 없을 때는 높은 상제가 나올 수도 있는데 잡몹이 많을 때에는 낮은 상제가 발생합니다. 제가 이랬습니다. 내가 다문천왕 컨트롤이 너무 쓰레기라 다른 사람이 4천, 5천 찍는데 저는 3천 찍어요. 제가 잡몹을 엄청 남겨요. 진짜 컨트롤이 다 안 돼가지고. 검창명에서 누가 5천 찍는다 그러지. 근데 저는 3천에서 3,500 찍어요, 저는. 자, 다음. 이를 나는 컨트롤 좋으니까 잡몹 없이 잘 받을 수 있어 라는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구조적인 문제니까요. 이렇듯 불안정한 상제가 주는 정신적, 육체적 피로도는 스피디한 사냥의 재미가 줄어들며 점점 커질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다문이 돈을 매우 잘 버는 사천왕이기 때문에 다른 사천왕에 비해 상제 수익이 크기 때문에 돈을 잘 벌어주는 사천왕인 것은 확실합니다. 돈을 잘 주는 건 확실한데 그것도 다른 사천왕들이 템을 갖추고 뽑아내는 상제보다 우월한 상제를 다문은 풀속성의 풀공명 정도부터 뽑아내기 시작합니다. 금액으로 치면은 다문부 플러스 물진법 낙수세 풀공명 약 50억 미만인데 이때부터 다문은 사실상 상제 사냥터에서 완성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따라서 첫천왕 다문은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물진법까지 속성템까지도 안 맞춰도 풀공명으로만 해도 오문에서 그래도 평타는 쳐요. 예. 물론 2천왕, 3천왕, 4천왕 가실 분들께요. 허나 내가 광목을 가려고 첫천왕을 다문으로 돈을 벌어서 광목을 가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면 후술할 내용을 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중요해요. 야, 말구야, 나 정말 광목은 제대로 키우고 싶은데 첫사천왕 다문으로 가서 돈 벌까? 라고 하시면 저는 굳고 추천하거든요. 근데 이분 말씀을 이분 글을 읽어보니까 내가 생각을 좀 잘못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 생각이 잘못된 이유는 다문 몸값만 80억인데 이게 매몰 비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첫 사천왕 다문으로 다음 사천왕을 준비하면 좋다라는 부분은 다문의 시간당 상제가 6000 vs 타 사천왕의 시간당 상제 4000, 뭐 지국은 오문, 광목은 송호인, 증장은 군기사 역사, 뭐 연무기 등등. 증장은 잘 몰라요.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은 타 사천왕을 가도 자본이 50억 기준 시간당 3, 4천은 쉽게 뽑아낼 수 있으며 이는 6천에 비하면 절반 또는 3분의 2밖에 되지 않는 부분이지만 다문 몸값이 80억이기 위해서는 다문 시간당 6천에서 타 사천왕은 시간당 3천으로 잡아도 약 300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이는 직장인 평일 3시간 토요일에서 토요일 플레이를 했을 때 8시간씩 해서 주당 30시간 뽑아내다 쳐도 10주, 두 달 반이 걸리는 어마어마한 시간입니다.
다문을 안 거치고 갔다면 광목을 뽑은 분은 코끼리를 거의 완성하셨을 시간과 돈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문으로 이제 노템 오문 시간당 이제 뭐 3,000 뽑는다 쳐요. 근데 광목으로 있잖아. 광목 노템은 일단 3묘를 못 가. 예. 풀공명 기준으로 보자. 다문 풀공명 기준. 쉽게 풀어서 말하면 이거 같아. 광목으로 만약에 풀공명 3묘 시간당 3,000 뽑을 수 있을까요? 가능할까요? 성어인을 가는 게 더 클랜 전쟁 없다고 쳐봐요. 이런 말씀을 하시고 싶은 것 같아. 성어인을 잡고 니스펙에 맞춰서 낮춰서 가라. 끈도, 끈기의 돌. 끈기의 돌 가면은 뭐 4,000도 가능할걸? 그래서 그냥 결론은 뭐냐면 그냥 자기가 하고 싶었던 거 하라는 거 같아. 저는 왜 다문천왕을 첫 천왕을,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나는 광목을 존나 진짜 제대로 키우고 싶어. 이런 분들 있지. 풀보태 키우고 막 풀보텟으로. 이런 분들은 저는 다문천왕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 다문을 첫 천왕, 이런 분들은 다문천왕 가세요 라고 하고 싶어. 다문 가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풀보텟이 너무 좀 그렇긴 한데, 예, 저는 약간 다문을 일회성으로 보는 관점이 있어요. 왜냐면 사천왕 중에서 진짜 무기 없고 뭐야 그 속성템 없어도 진짜 뽕 뽑을 수 있는 놈이 다문밖에 없어요. 지금 현존 사천왕 중에서. 이거는 제 생각이고요, 여러분들. 근데 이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제 생각을 좀 물러야겠다. 좀 내 생각도 좀 많이 돌아간 생각이구나 라고 좀 생각을 들었어요. 들어 증장으로 볼까요? 증장도 50억 미만으로 세팅을 해가지고 가서 가면은 돈 뒤지게 잘 버는 건 어딨냐? 하루도 있고요. 자기한테 맞는 사냥터로 가서 돈 벌라 이거지. 좋은 사냥터 가라는 거지. 지국은 무기가 있어야 본체인데 50억에는 지국은 무기 사고 풀테스 끼면은 풀테에다가 그럼 되겠네. 그럼 오문 가면 되잖아. 오문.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뭐. 이런 마인드라는 거지. 지국 사냥터 하면은 뭐 악사 가인인데. 세 번째 이유입니다. 이 세 번째 이유도, 와, 이 세 번째 이유는 요즘 메타, 그리고 저도 완전 너무 공감해요. 제가 지금 다문천왕을 저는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래요. 제 생각 이래요. 요번에 12월 달에 고천비 나오잖아. 고천비가 나와도 저는 다문천왕이 떡상할 이유가 도저히 머릿속에 안 떠올라요. 얼만큼 좋게 나와야지만 1,000 규문에서 다문천왕 사냥이 가능하냐. 아니 고천비는 지금 가망이, 나는 진짜 다문은 가망이 없다고 생각하거든. 지금 나는 그냥. 세 번째 이유는 현 메타에서 고천비가 범위 증가로 나오지 않는 이상 한계가 명확한 사천왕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뇌전주와 조유부 점점 더 안 먹히는 상위 사냥터 속속들이 등장하면서 탱커로 사냥이 가능하다고 치더라도 쿨타임이 늘어질 것입니다. 쿨타임이 늘어지면 안 그래도 잠못 풀리는 다문은 시간당 경험치와 상지에 뒤처지겠죠. 지금이야 오문 검창명에서 문제가 없는데 없어! 없지! 지금 현 메타에서 3, 4, 4천, 5천 돈 쭉쭉 잘 뽑아. 좋아. 좋은데 지금 1,000 기문 사냥터로만 봤을 때 지금 현재 지금 뇌전주와 조유부 안 먹히죠.
얘는 끝난 거야. 여기서 끝난 거라고 지금 다문은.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여기서 만약 고천비가 이거를 약간 좀 메꿔줄 수 있는 어떤 메타를 만들어준다. 그러면 가능성 있지. 일천기문 이후 이전의 2차인데 고천비가 어떻게 나오냐. 어떻게 전혀 저기 안 들어요 지금. 얘는 지금 두 부대 사냥 망했어요. 일천기문에서 두 부대 사냥하시는 분 봤나요? 원클로? 없을걸? 내가 한번 가볼게. 일천기문 가볼게. 연옥동제 잡는 사람 있어? 두 부대? 에바야. 없잖아 지금. 잡는 사람이 없어. 이거는 망한 거예요. 지금 다문으로 잡기 어렵다는 거야 그냥. 예. 지금 조유부 안 걸리고 내준주 안 걸리죠? 지금 보스밖에 안 잡잖아 다문은. 저분 지궁주자라고? 반대로 배강기를 한번 가볼까요? 배강기는 그나마 좀 잡으실 텐데. 원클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 원클 하시네 이분. 원클 여기 두 분 계시네. 원클 하시는 분이. 여기가 이제 레어도 안 뜨고 그래서 좀 잡기 좀 껄끄럽긴 한데 그래도 잡으시는 분 계시는구나. 나 때문에 이거 오클 밀렸다 이거. 천기문 사냥터부터는 아무리 생각해도 고천비가 얼마만큼 좋게 나와야 되나. 아니면 진짜 고천비가 보스에서의 면모를 많이 보이게끔 나오게 한다. 그럼 다문은 진짜 보스만 잡는 거죠. 예. 여러분들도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 해서 궁금해서 이걸 좀 스크립을 해봤어요. 너무 중요한 글이라. 상제할 땐 이득이 없다고요? 예, 지금 상제 사냥터 1천기문 상제 사냥터 지금 다문이 없잖아. 떡상할 그림이 안 그려집니다. 예. 원래 다문이 1tier 아니었냐고? 다문은 지금 1천기문 나오고 나서 그냥 마탱이 갔다고 보시면 돼요. 1천기문 나오고 나서 다른 사천왕에 비해 딱히 사냥할 곳이 없다 이거지. 기존 사냥터만 사냥하고 그냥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 백날 검창병, 백날 오문, 이거야. 끝이야. 예. 그렇다고 일천기문 사냥터에 뇌전주 걸리는 뭐 불도깨비, 불려우, 얘네 화속성이잖아요. 다문이 잡잖아. 얘네가 검창병보다 상제가 좋아? 아니? 얘네를 왜 잡아? 굳이? 얘네를 잡는다고? 검창병 냅두고? 아니, 안 잡지. 뭐하러 잡아? 보드로 잡아. 안 잡지. 그냥 계속 검창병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백날 검창병 이 느낌이 강한 거죠. 그러니까 마탱이 간 거지 어떻게 보면. 근데 광목은 또 그나마 낫다? 광목은 나. 왜냐면 광목은 삼미호, 기존 사냥터 봅시다. 삼미호 3클 사냥터가 많이 유명했죠. 오클이나 태진 오클이나 이런데. 근데 여기 클릭이 안 돼. 그러면은 광목은 애초에 상제보다는 경험치도 좀 많이 보는 사람들도 많아. 클릭이 안 돼. 그럼 거기 가면 돼. 무명기 이런 데 가면 돼. 근데 무명기 얘네 왜 손해가 아니야? 무명기? 응, 장례식 나와. 개이득이야. 광목은 리스크가 좀 있어도 그렇게 심하진 않아. 다문천왕보다 심하진 않아요. 다문천왕이 불려 불도깨비 잡는 것 마냥 리스크가 심하진 않아요. 예. 무명기 잡으면 그만이니까 광목은. 심지어 무명기 저쪽은 또 몰이가 돼요. 예, 무명기 또 뭐야 무덤무사 얘네들은 몰이가 됩니다. 사람이 없어요. 여기 몰이하면 돼. 예. 경험치 미치고 장례송 나오고 상제 무난무난 터지고 사람 많잖아. 굳이 안 올 이유가 없어요. 여기 3클 끌고 와서 이쯤에서 끝내자고. 자, 아마도 AK는 지력을 꽤 중요한 스탯으로 여기고 얻기 어려운 만큼 다문의 개수를 높이 준 것 같습니다만 어찌되었든 템으로 얻을 수 있는 수치가 적기 때문에 데미지 상승률이 가장 낮습니다. 마찬가지로 각공기의 지력 이전율도 형편없는 수준인데 결국 몸만 있을 때는 가장 강력한 성능을 뽐내지만 고스펙으로 갈수록 타 사천왕보다 안 좋아지는 컨셉을 가진 것이죠. 투자하면 할수록 강해지는 느낌이 가장 약하게 들어옵니다. 예, 이것도 맞아요. 그래서 다문천왕이 보탰이 필요 없다, 보탰이 필요 없다 이 얘기도 가장 많이 있었죠. 예. 저스펙일수록 스탯의 중요성을 많이 못 느끼실 것으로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첫 사천왕 다문이 좋다고 괜찮다고 하는 것도 맞는 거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고첨이를 꼈는데 범위를 늘려준다. 범위를 한 칸이라 늘려줘. 봐봐. 지금 다문천왕 범위가 99죠. 아, 77이지. 맞나? 77인데 만약에 근데 거상의 범위는 무조건 홀수예요. 88로 늘려주진 않을 거야. 그럼 99로 늘려줄 건데 99면은 기린 범위 아니야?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개사기, 정말 개사기 될 것 같아요. 나는 다문 3클 가요. 무조건. 저는. 예. 그래서 저는 불가능이라고 보고요. 범위를 늘려준다? 이거는 불가능이라고 보고요. 이게 기린 범위예요. 기린 범위. 이거 모르신 분들은 제가 좀 적어둘게요. 77은 7주도 범위예요. 예. 지금 거상 내에서 DPS가 가장 빠르고 가장 높은 놈인데 이놈이 범위까지 늘려준다? 그러면은 일단은 원클도 뒤지기 좋고 3클도 뒤지기 좋을 거고.